안녕하세요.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제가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이 조회수가 엄청나게 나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실 줄 몰랐거든요. 덕분에 구독자 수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이러다가 금방 만 명이 될 것 같아요. 만 명이 되면 파티를 한번 열어야 되겠습니다. 부산에 가면 구독운동장이 있거든요. 부산 분들은 아시는데 거기에서 파티를 한번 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하는데 오 분 전에 알리는 거지. 라미네이트로 삐뚤삐뚤한 치열을 가지런하게 하려면 치아를 왕창 갈아내야 되고 부작용도 엄청 심하다. 그래서 교정을 대신할 생각으로 라미네이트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지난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알아보니까 무삭제 라미네이트, 최소삭제 라미네이트 이런 게 있던데 이걸로는 치아를 조금만 깎거나 거의 깎지 않고 하니까 부작용 없이 치열을 가지런하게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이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그것도 다 똑같은 라미네이트입니다. 무삭제 라미네이트 먼저 알아볼게요. 치아를 전혀 삭제하지 않고 얇은 필름 같은 세라믹 보철물을 붙여서 치아를 예쁘게 성형한다 라고 광고하고 있더라고요. 먼저 무삭제로 하는 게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그런데 기존 라미네이트도 무삭제로 하는 게 가능해요. 치아가 원래부터 가지런하면 라미네이트 할 때 치아를 깎을 필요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다른 치과에서는 예쁘게 하려면 치아를 많이 깎아야 되는 어려운 케이스를 우리 치과에서는 실력이 더 좋아서 치아를 깎지 않고도 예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무삭제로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만 모아서 하는 거예요. 어떤 한 치과의사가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할 수 있으면 다른 치과의사들도 다 무삭제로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광고 내용도 한번 살펴볼게요. 본을 굉장히 정밀하게 뜬다. 그리고 치아의 법랑질과 화학적으로 결합하는 접착제를 쓰기 때문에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잘 안 떨어진다 라고 광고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라미네이트가 하도 잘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으니까 이렇게 광고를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치과에서 본 뜨는 것 중에 정밀하게 뜨지 않는 건 없어요. 대충 뜨면 안 붙거든요. 그리고 라미네이트 재질이 세라믹인데 세라믹을 치아에 접착할 때는 원래 화학적으로 결합하는 접착제를 씁니다. 본 뜨고 접착하는 데에 무슨 특별한 기술을 쓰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그렇게 똑같이 하는 거를 마치 특별한 기술인 것처럼 써놓은 거예요. 무삭제 라미네이트 시술 후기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에 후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봐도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쁘게 잘 됐더라고요. 그런데 시술 전 사진들을 보니까 원래부터 치아가 가지런하고 예쁜 분들이었어요. 원래 가지런하고 예쁜 치아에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붙여서 좀 더 보완이 된 거죠. 원래부터 손이 예쁜 분들이 젤 네일이라고 하죠. 네일 아트 하면 손이 더 예뻐지겠죠. 그래서 예뻐 보이는 겁니다. 치열이 삐뚤삐뚤하고 치아도 못생겼는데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해서 치열도 가지런하고 예뻐졌다, 이런 후기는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무삭제 라미네이트 가능합니다. 그런데 치아가 원래부터 가지런해야 가능합니다. 특수한, 특별한, 더 뛰어난 라미네이트가 아니라 그냥 라미네이트 케이스 중에서 치아를 깎지 않아도 되는 쉬운 케이스에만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최소삭제 라미네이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뭔가 믿음이 가는 이름이죠. 무삭제라고 하면 왠지 진짜로 그게 되나 싶은데 최소삭제라고 하니까 조심조심해서 조금씩 깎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듭니다. 그런데 제가 알아보니까 이것도 그냥 라미네이트예요. 최소삭제 라미네이트 광고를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좀 웃기더라고요. 자기들은 치아를 삭제하는 게 아니라 치아를 정돈하는 거래요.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정돈입니다. 미용실에서 뭐 숱만 좀 쳐주세요, 기장만 다듬어 주세요, 지저분하지 않게 정리만 해주세요, 이러면 그거는 머리카락을 안 자르는 건가요? 그것도 다 머리카락을 자르는 헤어컷입니다. 다른 분야는 몰라도 의료 분야에서는 이런 말장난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돈은 무슨 정돈이에요? 치아 깎는 거지. 치아 삭제 맞습니다. 그리고 또 웃긴 게 잇몸 정리를 하기 때문에 더 예쁘게 할 수 있대요. 잇몸을 정리한다. 여러분, 정리정돈은 이게 정리정돈이라 그랬죠. 잇몸 정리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잇몸 성형을 말하는 건데 치은 절제술이라고 해요. 잇몸을 이렇게 잘라내서 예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나쁜 치료는 아니고 원래부터 있는 치료예요. 엄연한 의료 행위잖아요. 그러면 치은 절제술이라고 잇몸을 잘라낸다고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죠. 무슨 손톱에 큐티클 정리하는 것도 아니고 치아를 정돈한다, 잇몸을 정리한다. 다른 분야는 몰라도 의료 분야에서는 이런 식으로 미화해서 표현하는 거는 그냥 거짓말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없다라고 딱 써놨더라고요. 의료시술에 대한 광고를 할 때에는 부작용을 반드시 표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부작용을 표시하지 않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왜 없어요? 시릴 수도 있고 잇몸 나빠질 수도 있잖아요. 떨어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부작용이에요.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는 불법일 뿐 아니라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척없는 표현이 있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최소 삭제 라미네이트는 예뻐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성형치료가 아니다. 손상된 치아 본연의 기능을 살리고 치아 건강을 되찾아주는 치아 재건 치료다. 손상된 에나멜을 재건하는 치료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이거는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예뻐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성형치료 맞잖아요. 손상된 치아 본연의 기능을 살린다? 예뻐지기 위해서 치아를 일부러 손상시키는 치료죠. 치아 건강을 되찾아준다. 치아를 깎아내고 잇몸도 잘라내는데 무슨 건강을 되찾아줘요? 건강해지려고 라미네이트 하는 사람 본 적 있어요? 건강을 조금 손해보는 대신 예쁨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죠. 손상된 에나멜을 재건한다. 에나멜을 지금 깎아내는데 무슨 손상된 걸 재건한다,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죠. 이거는 진짜 너무 새빨간 거짓말 같아요. 제가 여러모로 알아보니까 최소삭제 라미네이트도 무삭제 라미네이트하고 마찬가지로 그냥 라미네이트입니다. 다른 치과에서는 실력이 안 좋아서 왕창 깎아야 되는 걸 여기서는 실력이 좋아서 조금만 깎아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조금만 깎아서 가능한 케이스만 광고로 집중적으로 모으는 겁니다. 안 해도 될 사람들까지 부추기는 결과가 될 수도 있어요. 후기들도 찾아보니까 원래부터 치아가 가지런하고 예쁜 분들이 치아를 굳이 갈아내서 예쁜 껍데기를 붙였더라고요. 예쁘기는 한데 치아가 너무 아까워요. 치아를 깎지 않고 정돈한다, 잇몸을 정리한다, 치아를 재건해서 건강을 되찾는다, 다 거짓말입니다. 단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많이 질문해 주신 무삭제 라미네이트, 최소삭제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혹되지 마세요. 다 똑같은 라미네이트입니다. 라미네이트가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알고 꼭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하면 좋은 치료지만 치료 결과를 과장한 광고에 현혹돼서 불필요하게 지나치게 하지 마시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정리정돈을 잘하는 채널 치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